자, 다음 걸 한번 또 볼까요? 왜 기술적 분석에 열광하는가 설명이 나옵니다. 뭐 당연한 이유가 있죠. 열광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당장 이제 투자는 혼자 하는 게 아니죠. 누군가 바라보고 있고 뭐 가족들에게 설명도 해야 되고 하긴 합니다. 큰 돈을 벌려면 이제 큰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쉽고 쉽습니다. 쉬워야 됩니다. 세상에 다 쉬울 수는 없습니다. 이제 쉬울 때는 어려운 건 어려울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기술적 분석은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일단 배우고 나면은 여러 군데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뭐 한번 배우고 나면 석유화학에도 써먹을 수 있고 자동차에도 써먹을 수 있고 반도체에도 써먹을 수 있고 어디든 다 써먹을 수 있고 어디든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한 번만 배우면은 뭐 특별하게 다른 것도 없습니다. 몇 가지 패턴 아니면 몇 가지 방법, 몇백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이제 그러나 뭐 아주 다를 수가 없고 가다 보면 한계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느 정도 수준상에서. 근데 기술적 분석은 일단 과거의 가격 흐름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를 예측을 하기 때문에 되게 쉽죠. 왜냐면 과거는 이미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결정된 과거가 미래도 반복될 것이냐? 근데 웃기게 또 반복이 됩니다. 이게 항상 반복되는 건 아닌데 하다 보면 반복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죠. 현실적으로 바라보면은 기술적 분석이 시절을 잘 만나면 떼돈을 법니다. 번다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버는 사람이 존재를 하거든요, 실제로. 근데 어떻죠? 이제 한번 시기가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은 다 스텝이 꼬입니다. 되게 중요한 거죠. 스텝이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은 다 꼬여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게 잘 맞다 보니까 보통 들어온 사람이 언제 들어오죠? 초보들은 장 좋을 때 들어옵니다. 장 좋을 때 이제 개미들이 많아지고 이제 초보들이 많아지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적 분석에 의존하면 의존할수록 점점 더 잘 맞아 떨어집니다. 왜요? 기술적 분석에서 사야 한다고 신호가 나올 때 남들하고 다 함께 사면은 가격이 오르죠. 떨어져야 된다고 신호가 나올 때 처음 들어온 사람들이 기술적 분석을 다 함께 배웠고 그 배운 대로 다 함께 팔게 되면 주가는 당연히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서 한꺼번에 가다 보니 이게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걸 이걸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다 해결도 됩니다. 어느 순간까지는. 그리고 나서 이제 지옥을 만나게 되죠. 분명히 내가 배웠던 원리, 내가 배웠던 생각으로는 절대 끄떡이 없는데 세상이 무너지는 꼴을 한번 봅니다. 왜 무너지지? 왜 무너지지? 파란 하늘을 바라보면 하늘에 구멍이 나서 주가가 떨어지는 듯한 이제 느낌을 느끼게 되죠. 근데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이건 아닌가 봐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술적 분석가의 반대에 대표적으로 이제 기본적 분석이라고 불리는 이제 파트가 있습니다. 회사를 파고들고 다른 뭐 지표들을 보고 이런 사람들이죠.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공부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거의 한이 없습니다. 뭐 회사마다, 회사의 안에 있는 그 공정마다 다 바다처럼 넓은 이제 분류가 있습니다. 반도체 하나 본다면 반도체 뭐 전공정, 후공정, 공정마다 들어가는 정밀한 기계들, 화학물질들, 부품들 끝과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돈을 벌 수 있으면 다행인데 돈도 안 벌립니다. 이게 또 일단 한다는 건 재미는 있는데 돈이 벌릴 수도 있고 안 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많은 경우에 기술적 분석가들이 처음에 시작을 하셨다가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기본적 분석으로 넘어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안 넘어오시는 경우도 많죠. 양쪽을 다 이제 겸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개인적인 성향이 좀 영향을 좀 주는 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 분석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공부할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 분석, 차트 보는 거에 비해서 너무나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초보자분들이 접근을 하게 되면 거의 바닷속에서 헤엄치는 꼴이 되기가 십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저도 뭐 그렇게 뭐 경력이 많거나 많은 이제 뭐 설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적당히 넘어가겠습니다. 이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차트 분석이 이 저자들께서 2000년대 초반에 이 책을 쓰신 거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뭐 모바일 트레이딩이 되죠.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초단위로 이제 단타를 칩니다. 그러니까 사이버 트레이딩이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는데 이때는 IMF 이전에는 객장에 모여가지고 투자를 했죠. 지금도 뭐 증권, 한화증권, 아니 또 삼성증권, 이제 객장이라고 하죠. 증권사 거기 사무실 앉아가지고 사주세요, 팔아주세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핸드폰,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주식을 사고 팔고 진행을 하죠. 기술적 분석이 더 많이 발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사이버 트레이딩, 그러니까 컴퓨터, 인터넷 보급되면서 인터넷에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도구들, 뭐 각종 지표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 지표들을 쉽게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됨으로써 더욱더 많이 이제 보급이 되고 이제 그걸 사용한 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객장에서 넘어가면서 그럼 이익을 더 많이 보느냐? 그것도 또 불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항상 이제 가치 투자자들이 얘기하듯이 너무나 많이 사고 팔면은 사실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